안녕하세요. 이공희이동식주택입니다. 오늘은 이미 설치가 된 주택인데요. 주택 허가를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벽 두께나 천정 두께, 그다음에 주택 허가 기준에 맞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두껍습니다. 지금 네 채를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 이걸 지금 중고로 매각을 하고자 합니다. 근데 이게 한꺼번에도 괜찮고, 그 다음에 채당 하나씩 해서 띄어서 팔기도 하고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지붕에 저렇게 기와도 올려져 있고 그래가지고 황토주택의 그 질감 이런 멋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겉에는 모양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데크하고 다 같이 매각을 할 거니까, 가격은 제가 요 밑에 다시 써 놓겠습니다. 지금 중고로 팔기 때문에, 지금 요런 거 채당 주택 허가용으로 받게 되면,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죠. 저는 안 하실 거예요. 4천에서 5, 6천까지 나가는데 이거는 지금 반도 안 되는 값에 지금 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다 적어 놓겠습니다. 겉에는 이런 모양이고요. 겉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황토 몰탈로 해가지고, 몰탈 이렇게 해서 딱 입혀놨어요. 입혀놓고 또 저기 보이시는 또 아궁 있죠? 아궁이 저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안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제가 이전에도 소개해드린 바 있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창이 양쪽으로 있어 가지고 여름에 또 열어놓으면 맞바람 안 불어가지고 시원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대들보, 그 다음에 서까래 제 거예요. 연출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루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개판 올렸고요. 깨끗하게 이렇게 올렸습니다. 내부도 벽은 몰탈로 되어 있고요. 황토 몰탈. 그 다음에 등받이 루바 있고요. 등받이 루바 이렇게 쭉 돌려서 놨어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요거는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지금 보일러가 놓여 있고요. 요거 이제 온수 보일러예요. 보일러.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아까 저 아궁이 보셨듯이 아궁이 있는 구들장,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사람 이렇게 누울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다리는 뗐다 붙였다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띄고 띄고 나서 위에 또 다용도로 사용을 해도 되고, 또 손님 오면 이렇게 붙여가지고 또 침실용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옷걸이는 이거, 제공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건 별도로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지금 거실이거든요. 거실 원룸인데, 요 문 밖으로 나가면 화장실하고 현관이 있어요. 이렇게. 요것도 등받이로 되어 있고요. 요게 현관문이거든요. 현관문으로 딱 들어오면, 이렇게 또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들어가면 화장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벽 타일, 그 다음에 수납장, 천장, 이렇게 또 식으로 또 되어 있고요. 제가 이렇게 지금 찍으면서 제 얼굴 이렇게 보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잘생긴 얼굴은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 문을 닫게 되면요, 지금 앞에 보이는 요 문이요, 요 문을 다 닫게 되면 화장실하고 그 다음에 거실이죠. 거실하고 이렇게 다 분리가 돼요. 그래서 위생상 이렇게 좋습니다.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그 싱크대가 놓여 있지 않은데, 싱크대 같은 경우는 여기 TV 놓는 자리, 여기다 놓고 이렇게 쓰고 그렇게 하게끔 만들어 왔었는데, 지금 요거는 그거는 없습니다. 싱크대는 필요하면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 조금 작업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은 또 LED 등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필요하면 또 여기서 뭐가 더 필요하시다 그러면 저희들이 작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렇게 나가시면 현관으로 나가도 되고 요문으로 나가도 되고 데크까지 이렇게 포함해 가지고 매각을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들도 지금 외부하고 방향만 틀리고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똑같아요. 구조는 반대 방향이죠. 이제 이거 이렇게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들어가시면 또 이제 현관, 요건 화장실 반대 방향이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변기, 세면대, 이렇게 얼지 않게 지금 흘려놨는데 물을 똑같습니다. 바닥 타일, 벽 타일, 벽도 리빙보드가 아니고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방, 보일러, 그 다음에 구들, 똑같죠? 위에 또 손님 오게 되면 거실 사다리 뗐다 붙였다는 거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또 구들장, 불 떼 가지고 약간 좀 눌었습니다. 이렇게. 요 자리에다가 싱크대 놓으셔도 되고, 또 나가면 바로 나가면 또
현관문도 열어봐. 현관문도. 저리 가서 열어.
자, 현관문 열어봤습니다. 현관문으로 이렇게 나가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쪽 문으로 나가 이렇게 창이죠, 창 이렇게 나가도 되고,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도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나머지는 들어가 보지 않겠습니다. 겉면만 보시고, 데크는 요 집 가져가실 때 그대로 포함해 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위에 기와도 그대로 다시 얹어 드릴 거고, 그러니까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한번 전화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뒤에 굴뚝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가지고 쭉 위로 올렸고요. 올렸습니다. 이쪽에는 아궁이. 아궁이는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여기다 이제 속걸이 해가지고 별도로 달아놓으면 또 돼요. 이렇게. 여기서 굴뚝, 이렇게 해서 쭉 해가지고 달아 매놨습니다. 서까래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연출된 게 아니고 제 거예요. 서까래. 그래서 잘 지어놓은 집이니까, 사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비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새거나 다름없어요. 한번 좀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보일러실, 이거 보일러실이에요. 이거 앞에 조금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바닥에 보일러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보일러실이에요. 여기서 저쪽에 보면 저기 굴뚝 뒤에 샌드위치 판넬 이렇게 하는 게 여기 보일러실이에요.
자, 저 보일러실. 앞에 거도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